차이가 좀
일단 뭐 제가 궁금한 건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그,
근데 그거만 해서는 안 되고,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기업에서 이제 특허를 좀 많이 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좀 있는데, 물론 대부분들 다들 이제 특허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로열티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배타적으로 독점적으로 나만이 이제 사용할 수 있다든지 그런 이제 고급 기술들은 당연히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뭐 가장 쉬운 예가 특허 관련해서 삼성하고 애플하고 그렇게 크게 이제 분쟁이 일어난 것들도 좀 기억을 하겠지만, 특허가 어떻게 보면 기업의 이제 흥망성쇠를 하는 이제 기준이 되기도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이제 특허를 또 이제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냐면, 특허를 달리 말하면 이제 세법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회계라는 측면에서 보면 특허는 이제 무형자산이라고,
예, 음, 그쵸.
무형자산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산이라고 말에 이제 중점을 둬보면 이걸 가치를 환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짜리다.
그렇죠.
그럼 이게 이제 경영 컨설팅 하면서 이제 같이 이제 맞물리게 되는 건데, 법인이 됐든 개인 사업자가 됐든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이제 절세 포인트인데, 특허를 활용을 하면 합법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길도 열리고,
대체적으로 그게 어떤, 간단하게 좀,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세법에서 보면, 아, 저 사람이 이제 좋은 기술을 가지고 우리 회사를 위해서 기여를 했어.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특허로까지 나왔어. 그럼 회사 입장에서 보면 그 좋은 기술을 아이디어를 낸 사람한테 뭔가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거고, 보상해주는 돈에 대해서 세법으로 이제 세액공제를 우리가 이제 보상해주는 액수의 25%를 세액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세액공제는 굉장히 세금이 큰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세금을 매기는 기준에 있어서는 이제 과세 표준이라는 게 있고, 그 과세 표준에 따라서 요율에 따라서 이제 세금이 이제 정해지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연말정산할 때 보통 이제 자료 내고 하는 것들은 이 과세 표준을 낮추는 거예요.
음, 네, 네,
과세 표준을 낮추는 건데, 이 특허로 인해서 저기 할 수 있는 거는 그걸로 인해서 산출된 세액에서 얼마를 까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2,500만 원의 세액공제 효과가 생겼다 그러면 실제로 과세 표준은 몇 억을 낮추는 효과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에서는 절세 측면에서 이제 굉장히 크게 좋고, 또 하나가 특히 이제 법인 사업자를 좀 운영을 하는 사람들이 법인 사업자를 이제 운영을 하다 보면 그 회계상에서 이제 가지급금이라는 게 생겨요.
음,
가지급금은 뭐냐면 정상적으로 회계 처리를 할 수 없는 돈들. 보통은 이제 기업 간의 이제 거래에 있어서 당연히 뭐 발주가 들어오고 아니면 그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원재료를 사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이제 과정들이 다 이제 세금계산서에서 이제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3D 업종의 경우에 우리 일을 하는데 저 사람이 굉장히 필요한데 저 사람이 하필이면 신용불량자야.
세금 계산서를 끌 수 없는.
아니면 그렇지, 그렇지. 신용불량자 일을 했으니까 급여는 줘야 되는데 이거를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없어. 세금 신고를 못 하니까.
그렇죠.
본인도 반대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불법 체류 외국인들이 최근은 이제 많이 줄기는 했지만 과거에는 특히 이제 3D 업종에서 불법 체류 외국인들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이 친구들도 일한 거에 대해서 급여를 줘야 되는데 급여 준 거를 정상적으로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회계적으로 어떻게 인식이 되냐면 대표이사가 회사로부터 돈을 빌린 거로 인식이, 돈을 빌렸으면 어떻게 갚아야죠.
네.
근데 그런 돈들이 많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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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5억, 10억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는 대표이사가 법인이 갚아야 할 개인적인 빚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런 생산활동에서 이제 벌어지는 그런 돈들이 지출이 된 돈이 증빙이 없이 된 돈들이기 때문에 대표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진짜 돈을 빌려가서 썼으면 갚는 게 억울하진 않겠지만 뭐 급여 주고 뭐 이런 데 쓰는데 썼던 돈을 빌려간 돈으로 인식을 해서 갚는다고 그러면 대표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음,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특허를 이렇게 이제 재무적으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방법도 있는 거네요.
특허를 만들기도 하는. 그게 이제 내가 일을 하면서 경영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하는 부분이고, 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세법의 규정에 의하면 무형자산을 이렇게 양도해서 얻어지는 소득 아니면 빌려주고 얻어지는 소득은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세금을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든 뭐 세금을 낼 때 이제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어요.
음, 네.
근로소득세도 있고 뭐 사업소득세도 있고 뭐 이게 연금소득이다, 뭐 부동산 사업소득이다, 뭐 이자소득이다, 배당소득이다, 이게 그 소득의 종류들이 이제 다양한데, 이런 무형자산을 양도해서 얻는 소득은 세법상 보면 기타 소득에 해당이 되고, 기타 소득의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세법에서 양도금액의 60%를 필요경비로 인정을 해줘요.
음,
쉽게 얘기하면 내가 특허를 10억에 팔았어. 10억에 팔면 당연히 10억의 소득이 생겼으니까 10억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게 당연하잖아. 근데 이 세법의 규정을 적용을 하면 6억은 비용으로 인정을 받고 실제로 10억을 가져갔지만 세금을 내는 기준은 4억이 되는 거예요.
음, 네.
4억.
음,
그렇게 되면 10억에 대해서 세금 내는 거하고 4억에 대해서 세금 내는 거하고 세금 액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납니다.
6억 차이 나는데.
보통 이제 대표이사들이 회사로부터 법인으로부터 돈을 가져갈 수 있는 게 급여, 상여, 배당, 그리고 퇴직금, 이 공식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돈들이 이거예요.
네. 음, 네 가지만 가져갈 수 있는 거네요.
근데 우리 회사 돈도 많고 이익잉여금도 많아. 10억을 좀 가져오고 싶은데 이게 네 가지로 처리를 하자니 퇴직금은 말고 내가 이제 퇴직을 해야 생기는 거니까 나머지 급여, 상여, 배당인데, 문제는 많은 액수를 가져가게 되면 세금이 굉장히 이제 비싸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보통 뭐 대기업들 연말에 성과금 많이 줬다라고 하지만 그 뭐 5천만 원, 뭐 1억 받았니 이제 이런 사람도 있고 대기업의 경우에는.
네네.
근데 그에 못지않게 세금도 굉장히 많이 나간다. 실제로 내가 받는 소득은 심할 경우에는 절반 정도밖에 안 될 수도 있다.
10억을 상여나 배당 처리를 한다고 하면 세금이 무려 한 4억 2천 정도.
그쵸.
거기에 건강보험료 이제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거.
음,
그러면 약 4억 5천에서 5억 정도가 거의 세금으로 나간다고 봐야 되는데, 만약에 특허를 활용을 해서 내가 10억을 가져갔다 그러면 세금이 1억 4천 정도밖에 있잖아요.
음,
그러면 거기에서만 절세되는 세금이 무려 2억 8천.
음, 그렇구나.
2억 8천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중요한 게, 그러면 아, 우리 회사도 그런 거 좀 한번 해서 정리를 하고 싶은데 특허 아이디어는 아무나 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네. 근데 뭐, 근데 생산하다 보면은 당연히 좀 노하우가 생기긴 하죠.
그렇지. 응. 근데 대부분의 이제 기업의 대표님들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야, 우리 회사에서 하고 있는 거 뭐 남들도 같은 업종에서 대부분 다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 특허 아이디어를 내라고 그러면 생각보다 못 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게 또 사실 특허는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예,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뭐.
그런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그 회사 그 업종에 맞는 특허를 우리가 찾아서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음, 뭐, 자체적으로 못할 경우에는 방문을 해서 거기에 관련된 특허를, 네,
음, 그 회사 제조 공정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이쪽에서 특허가 내면 아, 구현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특허 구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제안도 드리고 그걸 통해서 특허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가지급금이나 이런 것들 해결할 수 있는 수단으로 쓰기도 하고. 그래서 주요 업무는 사실은 특허 만드는 거, 그 다음에 특허를 만들어 갖고 재무적으로 회사에서 활용하는 거.
절세 효과 해주는 거랑 특허를 만들어서 절세를 좀 할 수 있게끔 방법을 알려주는 거네요.
이게
그리고 특허에 도움을 주는 거고.
그렇지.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이제 특허를 가진 기업에 대해서 정부에서 여러 가지로 이제 우대제도나 제도 지원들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특허를 가지고 있으면, 특허를 취득을 하면 그 특허를 가지고 요새 기업들이 이제 많이 어려워서 은행에 이제 대출이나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데 아직도 상당수의 은행들이 담보대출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야.
예. 그쵸.
근데 담보 여력이 근데 없는 회사들은 그럼 어떻게 할까?
신용은 잘 안 해주죠. 그럼 특허가 담보가 돼요, 또?
특허가 담보가 될 수가 있어.
그럼 특허 은행에서 받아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은행에서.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 특허가 이제 얼마짜리 기술이다라고 인정이 되면 그거는 이제 국가에서 인정한 평가기관이 있어요.
그, 그 인정을 어디서 받아요? 아, 국가에서.
국가에서 인정한 평가기관이 요게 얼마짜리 기술이다라고 하면 그 기술을 담보로 해서 전액은 아니지만 일부는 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
그러면 그, 저기 얼마짜리다는 언제 할 수 있는 거예요? 특허가 나온 다음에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아,
특허가 다 나온 다음에, 그래서 이제 보통은 가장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 생산 공정에서 특허를 만들어내는 게 가장 좋고, 그래야만 이 기술이 우리 회사의 전체 매출의 몇 퍼센트 정도를 기여를 했는지 이거에 따라서 가치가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제 재무적으로 활용하는 특허의 경우에는 제품에 대한 특허를 만드는 것보다는 기술에 대한, 제조 공정에 대한.
네. 음, 네네. 기술에 대한. 음,
왜냐하면 우리 회사가 예를 들어서 연매출이 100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10개의 제품을 생산하는데 100억이다.
네.
그러면 단순히 산술적으로 얘기를 하면 한 개 제품당 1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10개 제품에 100억이면 산술적으로, 물론 이제 뭐 50억 원어치 매출을 일으키는 물건도 있겠지만, 쉽게 그냥 단순히 산술적으로 얘기를 하면 한 개당 10억 정도의 기여도밖에 안 되는데 10분의 1 기여밖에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전체 매출에.
네. 네네네. 뭐 예를 들은 거니까. 예. 네. 네.
근데 이제 제조 공정으로 따지면 10개의 제품이 각기 다 다른 공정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 회사의 제조 공정이 뭐 A, B, C, D 이렇게 E 뭐 한 5가지 정도가 있어야 된다고 하면 어떤 제품은 한 4개 정도 공정만 거쳐도 제품이 되는 게 있고, 어떤 제품은 5개 공정을 꼭 거쳐야 되고, 어떤 제품은 한 2개 공정만 거쳐도 되고.
네. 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특허를 구현하는 방법은 뭐냐면 그 5개 여러 개의 제조 공정 중에서 대다수의 제품들이 꼭 거쳐야 하는 공정.
네네. 주로 많이 하는 공정.
그렇지.
예.
꼭 거쳐야 하는 공정이면 이게 보니까 C라는 공정이 우리 회사 나가는 제품 중에 한 60, 70%는 꼭 그 공정 안 거치면 제품이 안 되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 공정에서 특허를 만들면 그 회사 매출에 기여하는 바가 굉장히 높겠죠.
그렇게 해서 또 잡아야 되는 그런 노하우가 또 있네요.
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들으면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부분은 또 뭐 마지막으로 내가 그 또 뭐 하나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이제 계속 얘기하고 있어서 껴들지를 못해가지고 평상시 같았으면 껴들었을 텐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아, 좀 이따 질문해야지.
음, <laughs>
아, 특허를 이제 내가 했잖아요.
음, 음.
그러면 나의 권리를 어떻게 주장할 수 있어요?
나의 권리를 주장하는 거는 결국은 내가 이제 특허를 이제 내 이름으로 해서 특허를 냈다라고 해서 특허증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국가에서 이제 나의 기술로 이제 인정을 해주는 건데, 그게 이제 실제적으로 그럼 이제 실생활에서 뭐 아까 이제 삼성하고 애플의 특허 분쟁 얘기를 했지만, 그럼 이제 개인이 특허 침해 소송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은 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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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특별한 거 아닌 경우에는, 보통의 경우에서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뭔가 제품을 생산하는데 획기적이다. 아까 뭐 예를 들어서 그 보드 경우처럼 그거는 누가 봐도 이제 명확하게 이제 그 이제 누군가가 그냥 했으면 그 기술을 이제 도용한 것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쉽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뭐 특허 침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송을 할 수도 있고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것 또한 이제 특허 침해 소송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소송하는 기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좀 걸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좀 있다.
쉽진 않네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느 A라는 제품을 오, 내 거 특허랑 똑같아. 그래서 이제 그 회사랑 얘기가 잘 되면 그냥 쉽게 끝나는 거고, 이제 안 준다라고 하면 이제 오래 가는 거고, 이런 개념이네요.
쉽게 끝나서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냥.
그러니까 내가 그거에 대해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네가 내 허락도 없이 내가 특허낸 기술을 그대로 적용해서 만들었네?
특허 침해한 거야. 근데
이런 건 어떻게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왜 토끼 이렇게 머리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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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 그럼 걔도 어떻게 보면 특허일 텐데 그지 않을까요?
아, 그건 이제 특허로 하기에는 그거는 이제 왜냐면 뭐 실용신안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사실 이제 줄을 이제 조금 당겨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응, 음,
그러니까 실용 시한으로 봐야 되나? 바람 넣는 거야, 바람. 에어로. 근데 그건 또 문제가 뭐냐면 중국에서 가져왔고 대다수가 팔아서 문제가 돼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음,
사실 팔았던 사람들 다 고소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되긴 될까지지만 차라리 이거를 어떻게 보면 뭐 대기업에서 했다, 어느 중소기업인데 좀 잘 되는 중소기업에서 했다 그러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수입하거나 <laughs> 이러면 참 애매한 것 같아요.
보상을 받을 수가 없죠. 음, 참 애매하지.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들면 LG에서 스타일러를 만들어가지고 꽤 히트를 쳤죠.
그렇죠. 옷 이렇게 바람도 해주고 스팀 넣고 먼지도 털어주고.
예, 이제 LG 같은 경우는 흔들어서 스팀하고 해서 이렇게 이제 옷을 저기를 하는 건데 삼성에서 배 아프잖아.
네. 그렇죠.
그래갖고 삼성에서 또 하나 만들었어.
삼성은 에어 아니에요? 부는 거?
어, 그러니까 LG가 이미 그 스타일러 관해서 흔드는 거하고 뭐 이렇게 스팀하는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다 내놨기 때문에 삼성은 적용을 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에어로 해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이제 구현을 한 건데 그게 이제 명확히 이제 그렇게 이제 다르게 또 이제 대기업들 같은 경우 얼마든지 이제 여력들이 있기 때문에 특허 침해 소송이나 싸울 여력들이 이제 되는데 그 내가 이제 그 기억나는 업체 중에 하나가 김포에 있는 업체인데 농구 골대를 만드는 업체였었어.
바람 부는 거? 아, 음, 다른 방법으로, 음, 그쵸. 네.
이 회사 기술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NBA 표준으로까지 채택이 됐어.
음, 오, 정말 거기 회사도 노력 많이 했나 보다.
그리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NBA 표준으로까지 결정이 됐으면 농구 골대 시장은 거의 석권이 가능할 수도 있고 기술력에서도 인정을 받을 만한 측면인데 이걸 중국에 있는 업체가 그대로 모방을 해서 실제로 또 NBA 수출도 했어.
그렇죠. 그럼,
그럼 이 업체 입장에서는 중국 업체에다가 특허 침해 소송이나 이거를 걸어야 되는데 중소기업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결국은 지금 이제 결론이 어떻게 나는지 나중에 이제 듣지는 못했지만 특허 침해 소송을 처음에 준비를 하고 추진을 하다가 그게 여의치 않으니까 자, 차라리 내가 라이센스 빌려줄 테니까 로열티를 줘라.
그렇죠. 어렵죠. 예. 합의점을 찾은 거네, 그래도.
아 근데 중국 업체에서 로열티도 주고 싶지 않은 그런 방법이 사실 중소기업에서는 대응할 방법이 마땅치 않은 것도 현실적으로 사실이기도 하고.
그렇죠. 어, 음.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 농구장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많긴 하지만 정식으로 쓰는 농구장이 얼마나 될 거면, 그리고 또 이제 그것도 시합하는 데만 하면 정말 몇 군데 안 되거든요.
음, 음,
시합 안 하는 데는 꼭 그 규정을 갈 필요는 없으니까 그게 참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는 이제 NBA 규격 표준까지 다 땄기 때문에 사실은 전 세계 수출이나 이런 것들까지도 다 이제 좀 저기를 가지고 의욕적으로 이제 저기를 했었는데 출시하고 나서 얼마 있다가 중국에서 그대로 modify한 제품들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런 부분도 있네요. 지금 같은 경우 얘기를 전체적으로 들어본 결과 좀 좋은 거는 기업하시는 분들은 이 특허를 가지고 나중에 대출도 받을 수 있고 절세 효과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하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어떤 걸 특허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자문을 좀 구해서 하면, 그렇게 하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되게 좋네요.
우리가 특허 아이디어까지 찾아줄 거고.
일반인들은 좀 쉽진 않겠어요. 금액이 한 500 들면 쉽진 않은 거예요. 기업은 가능하겠지만.
뭐 최고로 이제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우선 심사 안 하고 본인이 아이디어 다 짜고 명세서 작성하고 특허 출원은 꼭 변리사를 통하지 않아도 나도 내가 그냥 아이디어 짜가지고 나 개인이 내가 특허 출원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특허증으로 나올 거냐 말 거냐의 문제는 차지하고 뭐 개인이 하면 그냥 내가 명세서 작성하고 서류 작성하고 다 하면 실제로 비용은 얼마 들어가지는 않아요.
네네, 그건 나중 문제고. 네.
왜냐하면 진짜 비용 안 들이고 이제 진짜 그냥 혼자만 한다 그러면 뭐 전체 비용이 100만 원도 안 들어갈 거야.
대충 얼마 정도 들어요? 대충. 네. 네네네. 아, 그래도 뭐 작은 비용은 아니네요.
이게 이제 대부분이 특허청에 내는 이제 그 관납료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내가 이러이러한 기술이 있으니까 이게 특허로 될지 안 될지 심사해 주셔 하고 하는 이제 심사 청구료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의견이 나왔으면 당신 의견은 이렇게 나왔지만 당신은 이렇게 알고 있는데 잘못된 거다.
음, 음,
원래는 이거다 라고 해서 다시 이제 반론을 제기하면서 이제 돈을 내면 이제 보정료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안 되면 계속, 계속 돈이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아 그래 특허로 인정해줄게. 어? 그럼 돈 내고 이제 특허로 인정받아. 그럼 이제 등록료라는 게 있어요. 일종의 이제 면허세 비슷한 거지 이제.
뭐, 그렇죠.
응, 응,
뭐든 하나하나 할 때마다 돈이니까요.
응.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우선 심사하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는데 이건 좋은 거니까 다른 거보다 좀 빨리 심사를 해줘. 그러면 우선 심사 신청료라는 게 어쨌든 개인이 하면 돈 100만 원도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일단 100만 원 미만 들고 기간 1년 걸리고. 아니죠. 2년? 아, 2년.
2년 정도.
아, 오래 걸린다, 진짜. 쉽지 않네, 2년.
그러면 차라리 전문가한테 맡겨서 그 시간 동안 내가 신경 안 쓰고 다른 일을 해서 돈 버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겠지.
음,
그러니까 우리 소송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소송에서도 예를 들어서 법원의 소송에 다툼이 있을 때 꼭 변호사 안 통해도 우리가 소송할 수도 있잖아.
그러긴 하죠. 근데 이제 잘 모르니까.
근데 이제 잘 모르고 길도 모르고 시간도 뺏기고 그러니까 비싼 돈 줘가면서 변호사 일을 시키잖아.
그렇죠.
지금 그 사소한 거라도 아마 변호사 수임료가 최소 수임료가 아마 변호사법에 의하면 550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최소 수임료가.
아, 최저.
그러니까 그냥 변리사나 저기도 그냥 그 정도 비슷한 금액 들어간다고는 봐야 되는.
그러면 내가 신경 안 쓰고.
마지막으로 홍보 PR 얘기 한번 하시죠.
우리 방문 파트너스는 어쨌든 제가 십수년이 넘게 이제 기업 관련해서 이제 컨설팅을 좀 해오면서 여러 가지 이제 쌓인 노하우들고, 그다음에 나와 같이 이제 파트너십을 맡고 일하는 변리사, 감정평가사, 세무사, 그리고 또 기타 이제 뭐 필요하면 노무사까지도 이제 뭐 다양하게 기업에 이렇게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하면서 단 한 번도 이렇게 어긋나거나 실패한 적이 없었어요.
100% 성공률이. 예.
100% 성공률. 뭐 거꾸로 얘기하면 안 될 일은 아예 시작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기도 하지만, 가급적이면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내고 일을 좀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이제 실패는 좀 없다. 기업에 커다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기업에 도움 된다라는 건 아까 절세 효과, 그다음에 그 세금 관련, 그다음에 예, 그리고 이제
예, 절세가 이제 세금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지금 정리를 한다든지, 그래서 이제 기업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그 가지금 정리하는 용도로 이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후계자를 위해서 후계자한테 기업 인수자금이나 이제 물려줘야 되는데 가업승계 수단으로 쓰기도 하고,
쓸 수 있는 방법이 많네요, 특허에.
배당 대체 수단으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업의 부채 비율이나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특허를 활용하기도 하고, 또 이제 건설회사의 경우에는 이제 실질자본이라는 게 있는데, 실질자본으로 좀 설명을 좀 한참 해야겠지만, 이 실질자본을 맞추기 위해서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연말에 회사 통장에 회사 몇억 이렇게 돈을 넣어놓고 60일 동안 전구를 유지해야 되고 뭐 이제 그런 규정들이 있어요. 이제 돈 있는 회사들이야 뭐 아니면 대표가 돈이 많으면 뭐 자기 돈 넣어놨다가 나중에 빼내도 되기는 하는데, 보통의 경우 그렇지 않기 때문에 돈 있는 사람한테 비싼 이자를 내고 빌려서 몇 달 동안 이렇게 두 달 동안 묵히는 경우들도 있기도 한데, 이 특허를 활용을 하면 그런 부분들도 일정 부분 해소가 될 수 있다. 특허는 굉장히 좀 다양하게 거기다가 이제 대출까지도 이제 가능해지니까.
네네.
그리고 보통 사람의 개념에서 보면 우리 회사 특허 있어 하고 우리 회사 특허 없는데, 그럼 일반인들이 바라보는 기업은 아 그래도 특허 있다 그러면 그래도 뭔가 조금 더 기술력 있고 괜찮은 회사로 인식할 수 있는 측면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어필하기 좋죠, 또. 맞아요.
그리고 이제 특허가 있어야 뭐 예를 들어서 조달청에 이제 물품 조달 등록을 한다든지, 아니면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입찰한다든지 이런데 유리하게 가점도 될 수도 있고.
음, 아, 플러스적으로요? 음,
그다음부터 이제 정책 자금을 받을 때도 특허가 있으면 점수가 더 우대될 수 있고, 그다음에 은행에서 대출 받을 때도 특허 있는 기업들은 금리 할인도 0.1%라도 더 금리 할인이 되니까
좀 우대해주고. 음, 있어서 나쁠 게 하나도 없네요. 좋은 건 좋았지.
좋은 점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마지막 인사 한번 하시죠.
그 특허 관련해서 고민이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여러분의 회사에 맞는 정확한 솔루션을 좀 제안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그 명함이랑은 밑에다가 연락처랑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